네, 다시 멈췄다가 다시 시작해서 편집하기가 심히도 싫어서. 근데 이거 13분이면 동영상 업로드 될라나? 되겠지 뭐.
아, 야.
아, 저번에 20 몇 분 동영상은 업로드가 안 되던데. 덕분에 소리 없던 거.
어떻게 가냐? 자, 힐 좀 써야겠다.
왜? 왜 너 할 때만?
이거 어떻게 가?
아, 망할. 맞아, 이 울타리를 부시고 가면 되지 않아?
됐어.
와, 야, 타진이 개천재야.
됐어.
이런 데서 점프맵을 활용하나?
<laughs> 블럭 한 개를 강제 소환한다.
<laughs> 나는.
<laughs> 너는
울타리 타고 와?
<laughs>
뭐야?
비켜. 그리고 아무리 물.
하나 더. <laughs> 뭐야, 그럼 맨 처음부터 무리해서 좀 뭔가 버그가 있긴 하지만 이건 절대로 버그가 아닙니다.
어려우면 버그 써도 되는 거니까.
아, 맞아.
우리는 아주 규칙에 잘 따르는 그런 착한?
<laughs> 착한 타진이가 언제부터 착했지? 와, 야, 이거 내 방송 봐봐라. 야, 너무 빡친다. 야, 물하지 말라고.
왜?
물하니까 내가 못 올라가잖아. 너만 올라가고선 물하기 있냐? 있냐, 없냐? 아, 왜 또 이거야?
뭐가?
아씨.
이리 와, 그냥. 겁나 어렵네. 아이고, 겁나 어려워갖고 하겠네.
<laughs>
뭐야? 모래 넣고 출발하기?
아, 줘봐. 카트 한 개밖에 없네.
카트, 아, 이쪽. 기다려봐.
카트 한 개 소환해. 나는 한 개 있으니까. 나 막 그럼 나 먼저 타고 가도 될까?
기다려봐. 같이 가. 응, 가자. 너 갔어, 이미?
어. 일로와, 타진아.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날 두고 출발해. 아, 도망가다. 슈, 네 뒤에를 봐.
<laughs> 뭐야? 어?
낙사. 넌 낙법에 실패했다.
괜찮아. 상관없다.
여기야. 아, 왜 이쪽으로 오는 거지?
여기잖아. 퀴즈 게임 스테이지? 여기 서서 하는 거네요. 자유시간, 공부시간.
모래 한 개 있는데, 여기?
자유시간에다 너.
4%!
자유시간에 너 자유시간에. 자유시간!
기다려.
이 제작자는 자유시간이야.
아, 그래. 자유시간 맞지, 당연히. 어쩌라고.
우와, 여기 열렸어.
응? 열렸다고?
아, 키즈 스테이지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너가 너. 박지성.
자, 야, 여기 있다, 여기.
기다려봐. 문제 이름이 뭐야?
대한민국의 레전드이며 맨유 선수였던 사람의 이름은 박지성!
박지성. <laughs> 야, 박지선이 뭐야?
박지선은 뭐야?
야, 이거 약간의 회로도 추가되어 있다. 마인크래프트를 영어로 하면?
열렸어?
이거네, 이거네, 이거. 난 또 MCP인 줄 알았어, MCP.
어?
줄임말이 MCP니까. 한글과 영어. 영어와 한글?
아, 여기 있다. cobblestone과 조약돌의 차이는 cobblestone이 앞이니까 영어 한글이지.
영어와 한글, 영어 한글. 우리 완전 잘하는 것 같잖아?
<laughs> 이건 너무 쉬운 거잖아.
야, 여기. 여기, 여기 왼쪽.
이거다, 이거.
왼쪽.
열렸겠지?
됐냐?
기다려봐. 모래가 여기 있다.
이미 했어.
합니다.
오! 이 탈출맵 제작자의 사용 목표는? 야, 이거는 우리의 운에 맡겨야 된다.
남자지.
중성은 뭐야? 오!
턱딱. 자, 반대로 하면 어떻게 돼? 기다려봐.
중성에 넣어봐.
야!
중성에 넣어봤는데 어떻게 됐어?
떨어졌잖아.
그렇구나, 날라와.
난 배트맨. 날 수 없지. 그리고 게임 모드를 이용하지.
<laughs> 아, 블럭.
아, 그러니까 기다려.
나 왜 체스트가 안 열려?
자. 그래서 열리지?
열렸다.
자, 이쪽으로 와. 카트가 있었대. 여기다 이렇게 딱 놓고. 야, 기다려, 기다려! 야, 기다려! 나도 좀 같이 가자고! 나 힘들어. 야, 그렇게 되면 아까 치명 다 뜨게 해줄
빨리 와, 내 앞칸에 설치, 내 앞칸에. 그리고 타. 타, 빨리 타! 빨리 와. 빨리 와! 나는 갈라고 하지 않았어. 나 진짜 갈라고 안 했어. 여기다, 다음 스테이지. 누가 봐도 물을 거쳐서 올라가라는데, 이거 아마도 0.9.5에서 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그럼, 아, 0.9.9에서 그럼 안 들어가죠.
0.8. 그렇구나. 뭐야, 이거 왜 갑자기 안 돼?
아이씨. 다이아검을 소환한다.
왜?
어?
이것도 일종의 그건 탈출인데.
가자.
아, 미안해.
쳐! 다이아검 들고 있는 거 안 보여?
아, 나 모비드.
또 쳐! 또 쳐!
아니라고!
6분 됐네. 10분마다 바꿔야겠다. 좀 끊긴 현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야, 노래 좀 바꾸자, 노래 좀.
아, 이거 빼버린다. 이 시드 열애한가 뭐식인가? 아, 이거 맨날 이것만 할 때 바꾸래. 아씨, 나는 자꾸 이거에 걸려.
걸리지 않게 해줄게.
<laughs>
길은 개척해 나가는 것. 내가 여기 청소해주마.
청소 시간이야, 청소 시간.
청소 끝났어, 청소 끝났어. 아이고, 여기도 쓰레기가 많네.
<laughs>
아이고, 이런 된데. 여기 그 뭐지? 여기 더러우면 엄마한테 혼나버려요. 에이, 진짜. 야, 뭐 하는 거지?
관종짓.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통과.
개웃겨.
빠진. <laughs> 나간다!
아, 야, 너 진짜.
아, 가운데에서 만나. 가운데로 와. 너 어딨냐? 오케이. 다시 와.
헐.
오, 스카이 블럭 이라는데?
야, 승재, 나 안 죽었으면 어떡해.
저쪽으로 가래. 어?
기다려봐, 나 죽어.
너, 아, 그냥 뒤로 오면, 아. 어딨어? 야, 내가 용암 뿌려줄게! 야, 봐봐. 야, 여기. 내가 하늘에서 용암 뿌려. 야, 여기, 봐봐. 보여?
보이긴 보이는데 용암 내려오는 속도보다 그냥 내가 물속에서 뒤지는 게 더 빠르겠어.
아니야. 용암 겁나 빨라.
아, 모래가 있었지, 모래.
내가 cobblestone 만들게.
아, 왜 너 먼저 해? 야, 내가 방송이거든요.
그건 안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
안 되겠다. 나무 먼저 다 캐야겠다.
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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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억. 너 혼자 스카이블럭. 뭐야? cobblestone 생성기 만들래? 아, 또 여기까지 뭐야? 아, cobblestone 생성기나 만들어 주세요.
아, 잘못 눌렀다. 자, 이거 두 개 만들어줄게.
나니? cobblestone 생성기는? 아, cobblestone 생성기부터 만들어.
잠시 렉이 튕긴 것 같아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튕긴 것 같아.